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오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까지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아온 한 여자가 있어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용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여졌던 차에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을 옷에 손을 대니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을 함이러라. 이에 그의 혈루 구원을 곧 마름에 병이 나은 줄을 몸에 깨달으니라. 예수께서 그 능력이 자기에게서 나간 줄을 곧 스스로 아시고 무리 가운데서 돌이켜 말씀하시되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하시니 제자들이 여짜오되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보시며 누가 내게 손을 대었느냐 물으시나이까 하되 예수께서 이, 이, 이 일 행한 여자를 보려고 둘러보시니 여자가 자기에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 두려워하여 떨며 와서 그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여쭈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아멘. 오늘 은혜 받은 말씀은 간절한 믿음으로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보면은 열두 해를 열두 해라는 건 십이 년 동안 혈루증을 앓은 얼마나 고생이 많겠습니까? 말을 못해서 그렇지 표현도 못하고 그저 속으로만 마음으로 얼마나 상처받고 남 보기에도 얼마나 창피스럽고 그렇겠습니까? 다른 것도 아니고 여자들 그 한 달에 한 번씩 그 있잖아요. 그런 혈루증이라는 것은 즉 하혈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혈루증을 앓는 한 여자는 의사를 만나서 여러 병원에, 그때 시대에도 병원도 있었는가 봐요. 의사들 다 있었고 그 의사들을 여러 명 만나서 자기, 자기 몸을 보여주면서 고쳐달라고 허비한 그 재산까지 다 낭비하면서 그러나 고칠 수 없다, 없었습니다. 이 여자는 얼마나 그동안 마음의 상처와 아프겠습니까? 생각해 보세요. 반대로 생각을 해보시면 얼마나 그 여자의 심정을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의사를 찾아다니며 치료를 받았으나 돈만 자기 재산 다 낭비하면서 허비를, 허비를 다 낭비하고 또 그뿐만 아니라 도리어 자기 오히려 더 마음, 몸을 많이 지금 망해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육 절의 말씀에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염이 없고, 효염이라는 것은 효과가 없다는 것입니다. 효과가 없고 허비하였으되 도리어 더 중하여졌던 차에 지금 자기 몸의 상태가 더 안 좋아졌다는 것입니다. 심해졌다는 것입니다. 그럴 차에 여기저기 다니면서 마침 이십칠 절의 말씀에 예수의 소문을 듣고 지금 가, 오고 가다가 예수님 소문을 지금 들었습니다. 예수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그의 옷에 손을, 그애가 누구를 말합니까? 예수님. 남자도 아니고 여자 몸으로 이 혈우증 앓은 여자는 그 간절한 믿음으로 꼭 나를 고쳐야 쓰겠다, 그 마음으로 그 많은 무리 중에서 끼어들면서 여, 남자들 끼어들기도 좀 힘들잖아요. 근데 이 혈우증 앓은 여자는 간절한 마음 믿음으로서 그 많은 무리 중에서 그 끼어들면서 예수님 옷에만 대면은 낫겠다고 그 간절한 마음으로 지금 예수님 옷에 손을 대니 이십팔 절에 이때, 이때 지금 혈우증 앓은 여자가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생각하면서 예수님 옷을 만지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는 내가 그의 예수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자기 몸 병을 다 고친다는 것을 믿음으로, 간절한 믿음으로 지금 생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이러라 생각하고 있-, 하면서 예수님 옷을 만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구 절의 말씀에 이에 그의 혈육 구원이 곧 마름에, 벌써 이미 이제 예수님 옷을 만져 순간에 벌써 자기 병을 나았다는 것을 느꼈다는 것입니다. 병이 나은 줄을 몸에 깨달았니라. 얼마나 그 반가웠겠어요. 너무나 기, 기뻐하시겠어요. 그래서 삼십 절의 말씀에 예수께서 그 능력이 자기에게서 나간 줄을 곧 스스로 아시고, 왜 예수님께서 자기의 몸에서 능력을 나가는 줄 아실까요? 여러분도 물론 아시겠지만 아직 영적으로 깨닫지 못한 자는, 성령님 들어오지 못한 자는 아직 깨닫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벌써 능력이 나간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의 말씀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한다는 것은, 이 말씀은 영적으로 말하자면 너희가 나를 사랑하고 계명대로 순종으로 사랑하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한다고 말씀하셨을 때 바로 이 혈루증 앓은 여자는 간절한 믿음으로 예수님 옷을 만졌기 때문에 예수님과 영과 서로가 마주쳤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영과 혈루증 앓은 여자와 영끼리 이렇게 마주쳐서 예수님께서 능력으로 나가시고 이 혈루증 앓은 여자는 예수님 영이 들어오셔서 다 병을 낫게 했다는 것을 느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삼십일 절의 말씀에 제자들이 여짜오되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보시며 누가 내게 손을 대었, 대었느냐 물으시나이까. 아직 제자들은 성령이 충만치 받지 못함으로써 예수님께서 영적으로 말씀을 하는데 하시는데 아직 깨닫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혈루증 앓은 여자는 다 이미 알고 있습니다. 왜? 혈루증 앓은 여자와 예수님 영과 같이 함께 있기 때문에 벌써 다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제자들은 이 많은 중에 누가 그렇게 밀렸는데 누구, 어, 누구를 어떻게 말합니까? 아직 깨닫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무리들은 아직 예수님 믿지 않음으로써 그저 형식적으로 예수님 표정만 보고 따라다님으로써 예수님 아무리 부딪혀도 영끼리 못 만남으로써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혈루증 앓은 여자와 예수님과 영적으로 마주기 때문에 이렇게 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십이 절의 말씀에 예수께서 이 일 행한 여자를 보려고 둘러보시니 예수님께서 벌써 다 아시죠. 아시고 이렇게 보면서 여자를 이제 보는 거죠. 그 혈루증 앓은 여자가 어떻게 나가는가 예수님께서 지금 보고 계신다는 것을 지금 예수님께서는 다 아시죠. 근데 이 여자도 다 아십니다. 알고 삼십삼 절의 말씀에 여자가 자기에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 두려워하며, 벌써 여자도 물론 간절한 마음으로 믿음으로 예수님 옷자락을 만지면은 낫겠다 믿, 믿었지만은 설마 이렇게 나, 날 줄이야 알면서 두렵다는 것입니다. 아, 진짜 이, 이분이 예수님이시구나. 그 두려움으로써 마음을 그렇게 두려움으로 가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떨면서 두려운 마음으로 떨면서 와서 그의 앞에 예수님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엎드려 무릎 꿇고 엎드려 사실 자기 지금 모든 것을 의사에서 의사 병원에 가서 의사에게 이렇게 모든 일을 다 지금 예수님께 지금 말을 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저, 이렇게 해서 제가 너무나 많이 힘들어서 허비 낭비를 하면서 의사들에게 고쳐달라는데 의사들도 못 고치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마침 어느 지나가면서 예수님 병을 다 고친다 그래서 이렇게 간절한 믿음으로 제가 예수님 옷자락을 만졌습니다. 만짐으로써 저는 믿음으로 정말 낫겠다 하는 심정으로 주님 옷을 만졌습니다. 용서하여 주소서. 이제 모든 것을 다 이제 예수님께 말을 했겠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혈루증 앓은 여자를 그 믿음을 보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삼십사 절의 말씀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을 너를 구원하였으니 너, 널 믿음을 구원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혈루증 앓은 여자는 간절한 마음으로 예수님 옷자락을 만지면서 낫다는 것을 마음으로 낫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혈루증 앓은 여자 마음을 믿음으로 마음을 아시고 그래서 혈루증 여자에게 따뜻한 사랑으로 말씀이 이렇게 또 마-, 말씀하십니다. 평안히 가라. 너의 병에서 너의 건강할지어다. 이제 건강하게 평안히 잘 쉬어라. 이렇게 예수님께서 따뜻한 사랑으로 이렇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혈루증 앓은 여자처럼 그 간절한 믿음으로 예수님 옷자락을 만지면서 예수님 발자국을 따라다니면서 믿음으로 나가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잠언에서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라. 바로 이 혈루증 앓은 여자가 바로 예수님을 간절한 마음으로 믿음으로 찾으면서 예수님은 바로 그 많은 중에 남자도 아니고 여자가 그 좁은 그 파고 들어갈 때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간절한 마음으로 꼭 예수님 만나야 돼. 안 돼. 이, 이 상황에서 이렇게 놓치면 안 돼. 예수님 꼭 만나야 돼. 간절한 마음으로 얼마나 마음 심정에 두근두근 거리면서 낫겠다는 그 믿음으로 예수님 옷자락을 만져질 때 그 다 나는 그 느낌이 얼마나 행복하고 너무나 예수님 사랑을 또 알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 혈루증 앓은 여자처럼 간절한 믿음으로 나가야 할 것입니다. 끝으로 우리 지금 코로나 인해서 많이 힘들어가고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출애굽기에 나를 사랑하고 계명대로 순종으로 살아가는 자는 아픈 자에게는 나는 병을 고치는 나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치료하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우리는 아직까지 지금 계속 지금 코로나가 천 명 넘게 지금 나오잖아요. 이천 명 넘게. 그래서 아직까지 지금 하나님께서 지금 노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왜? 아직까지 간절한 믿음을 갖지 않기 때문에 지금 형식적으로 믿고 지금 비대면으로 지금 믿기 때문에 지금 아직까지 그 믿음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에서 발로 왔다 갔다 한 게 그 믿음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믿는다고 해서 다 믿은 게 아니에요. 믿음이 어떤 믿음이라는 것을 알, 알고 믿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 사랑과 계명대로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 사랑과 계명대로 순종으로 살아가는 게 그게 바로 믿음이라고 또 구원받을 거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진실한 마음으로 형식적으로 다닌 게 아니라 진실한 간절한 마음으로 이 혈루증 앓은 여자처럼 간절한 믿음으로 나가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